굳이 역추적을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수능날 수열의 귀납적 정의 문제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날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래서 이 문제를 이제 예제 삼아서 풀이 예시를 다뤄보겠습니다. 아직 이 문제 가지고 갑론을박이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반항을 봤거나 아니면 뭐 좀 먼저 이제 다른 문제들에서 봤기 때문에 익숙해서, 그러니까 즉 외워져 있어서, 혹은 이제 거꾸로 풀게 되는 이유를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어떻게 풀어야 될지 정작 몰라서 그랬었던 건 아닐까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 끝에는 오늘 설명드린 이 문제와 관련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평가관의 안배가 될 수 있는 문제들 두 문제 넣어드릴 테니까요. 그거를 이제 뭐 거꾸로 푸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찾아보면서 문제의 핵심 원리를 한번 연습을 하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보고 이제 에이원의 값의 합을 구해야 되는데 에이원이 현재 없죠. 그럼 이제 에이원을 가정을 하는 겁니다. 문자로 가정하고요. 그래서 이 문자로 가정한 상태로 이제 이 수열이 어떤 규칙, 패턴을 갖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 나갈 거예요. 근데 이제 주어진 조건을 보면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의 합이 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섯 번째 항, 일곱째 항, 일곱 번째 항부터 출발을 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항부터 해서 n이 일일 때부터 진행을 하면서 이 처음 보는 듯한 수열이 어떤 패턴 규칙을 갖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할 때 여섯 번째, 일곱 번째까지 마음 편하게 진행한다고 생각하고 일련 번호를 좀 써놓고 출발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에이엔이 홀수인 경우, 에이엔이 짝수인 경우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는 이 문제의 원리를 파악을 한다라는 차원에서 n에다가 일을 집어넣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a가 홀수인 경우로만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a가 홀수 여기다 써놓을게요. 진행을 해봐요. 이제 a면 그 다음에는 이의 a가 되겠죠. 이게 이제 짝수고, 그 짝수인 거를 다시 저 정의에 따라서 이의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게 되며, 이 상태에서 이제 약간의 조짐이 보여요. 어? 내가 a라는 애가 일일 때와 a라는 애가 일보다 클 때 두 가지 경우가 좀 다르게 나온다. 그렇게 이제 발견을 하게 되는 순간 저는 이제 원리를 파악하려고 n에다가 일을 집어넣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a가 일인 걸 가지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a가 일이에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진행하면 이가 되겠죠.
이게 일이 되는 순간 저는 더 이상 나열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뒤에 계속 반복하는 패턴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점점 진행된 게 맨 마지막에 두 개의 숫자의 합이 삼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서 문제의 조건을 충족시키는 에이 원을 찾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홀수인 A로 진행한다는 차원에서 아, 이 다음에 홀수는 삼일 때 나오겠다. 근데 삼을 진행하지 않고 깨닫는 학생들도 있었을 거예요. 되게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모르겠으면 한번 진행해보는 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한번 진행 같이 해보죠. 근데 이제 이걸 진행할 때요, 위에서 확인했던 A가 일일 때로 확인했던 그 원리를 사용하려고 하는 차원에서 삼일 때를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이면 그 다음에는 이의 세제곱이 되겠죠. 요렇게 하는 순간 어떤 사람은 더 이상 나열하지 않아도 어떤 규칙이 나올지 추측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추측을 넘어서 좀 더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도 하겠죠. 어떻게 되나요? 이의 세제곱인 경우 이의 이제곱, 이의 일제곱, 즉 이가 이렇게 나오면 위에 있는 이 경우가 다시 반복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대로 진행된 결과가 A 여섯 번째, A 일곱 번째가 문제 조건을 충족한다라는 걸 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삼도 우리가 찾고 싶었던 에이 원이었습니다. 이런 맥락으로 우리는 오일 때도 한번 해볼 수 있는데요. 정말 해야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하지 않고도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일에서부터 그 다음 나오는 일, 그리고 두 칸 더 밀어진 일. 요렇게 찾을 수도 있겠죠. 여기까지 되시나요? 그럼 이제 우리는 또 이런 것도 알게 되네요. 칠 이상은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겠다. 문제 조건을 충족시키지 않으니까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패턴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홀수의, 홀수로 가능한 숫자들 일, 삼, 오로 모두 찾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짝수를 봐야 되겠죠. 이제 짝수를 볼 때도 우리가 홀수에서 찾았던 어떤 규칙 원리가 똑같이 반복이 되진 않을지 생각하면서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인 경우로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이일 때는 더 이상 써보지 않고 여기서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즉 전체적으로 이부터 출발한 걸 왼쪽으로 shift 시킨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이 반복되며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의 합이 여전히 삼이 된다라는 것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일 때도 성립을 하죠. 그 다음에 앞서 이제 홀수일 때 이의 거듭제곱을 반으로 계속 나누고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의 제곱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찾아놨던 이 패턴을 활용한다는 차원에서 일 대신 이의 제곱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주어진 규칙을 또다시 만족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이의 세제곱은 같은 경우로 이의 세제곱일 때부터 출발한다고 홀수인 삼일 때부터 출발한 것을 바탕으로 쉬프트를 시키면 찾을 수 있고요. 이의 네 제곱일 때는요, 삼 자리 대신에 이의 네 제곱이 들어갔다라 생각하면 여전히 규칙을 성립시킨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같은 원리로 이의 다섯 제곱은 또다시 쉬프트 한 칸에서 찾을 수 있고, 이의 여섯 제곱은 오 자리 대신에 이의 여섯 제곱이 들어갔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는 모든 항들을 찾았다는 것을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찾았다고 생각을 해서 답을 찾아보면 선지 없어요. 이것도 이제 평가원의 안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 내가 짝수를 더 찾아야 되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비어있는 짝수들을 찾아보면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사이에 육이라는 숫자가 있고 이의 삼 제곱, 이의 사 제곱 사이에 십과 십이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숫자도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키는지 우리가 찾아놓은 패턴을 통해서 확인해보죠. 육일 때는요, 삼 앞에 육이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앞에 육이 있다고 한다면 오른쪽으로 한 칸 쉬프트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때 이, 일, 이, 일이 반복되어 있었기 때문에 밀려나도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의 합이 여전히 삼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십일 때는 오 앞에 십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오른쪽으로 쉬프트 한 칸 이렇게 밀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됐을 경우 우리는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이 삼이 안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는요, 육일 때 한 번 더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쉬프트 두 칸 밀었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 주어진 일이 여기로 밀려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은 여전히 삼이 된다라는 것을 찾아서 문제를 충족시키는 짝수에 포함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문제가 요구하고 있는 숫자들을 다 찾았습니다. 수열이 나열 반은 맞습니다. 그런데 나열을 쭉 계속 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열하다가 나열로부터 탈출을 해서 문제의 패턴을 찾아서 그래서 이 문제 조건에 맞는 항들을 빠르게 찾아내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들이 수능 날까지 연습을 해야 되는 공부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하고, 이 문제의 이제 좀 더 배경이 될 수 있는 문제 두 문제 같은 계열에 있는 기출 문제들 제가 지금 또 올려드릴 테니까 꼭 연습하셔서 수능날 부디 좋은 성적 거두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